십이월 일일 기준으로 플러스 인증했다는 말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고, 완전히 분위기가 바뀌었다. 그러니까 분위기의 백팔십 도, 백팔십 도 전환. 그러니까 하락장 때 버티신 분들이 웃음꽃 피는 순간이 시작되고 있고, 근데 이 급등세를 얼마나 넓, 넓, 높이 멀리 크게 가져가는가가 중요한 것 같아요. 높이 멀리 크게 가져가는가가 중요한 것 같아요. 거기서 이제 우리가 결정이 될 것 같고, 커피를 좀 마시면서 천천히 천천히 또 우리가 팩트 체크를 해가면서 올라가도 늦지 않다. 늦지 않아요. 늦지 않고 현재 지금 체크, 차트 체크가 들어가야죠. 차트 체크 들어가면서 오늘 모습 굉장히 좋은 모습이기 때문에 최근에 플러스 인증이 참 많이 올라왔었다.